저희는 지금 여자친구 동영상을 보려고 여기 앉아 있습니다. 왜 볼까요? 음, 좋아하니까. 네 좋아니까. 하 <laughs> 회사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희는 굉장히 여자친구를 좋아하는 방편이기 때문에. 안 잠갔어? 안정도. 음, 들어오면 음, 어떡해? 뭐야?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자친구 동영상을 먼저 보려고 하는데요. 5 0번은 봤어요. 근데 또볼 겁니다. 저희 가 바로 유리구슬. 어, 유리구슬 긴장해나봐 유리구슬 시작합니다. 꺼져요! <laughs> 이 <화이> 달라 하나는 <응>. 해상도가 <laughs> <화난> <laughs> 낮아 <laughs> 어우 겹쳐요 <웃음> <웃음> 소리 좀 키울까? 다섯 살이나 어리다고 하죠, 저보다? 언니한테는 여덟 살? 여덟 살? 98이... 쟤는 어고 감정도 없어지면 미치겠다. 98년생이... 맞네, 인가? 난 그때 초등학교 1학년이었어. 자랑이야. 너는? 나랑 다섯 살 차이 나왔네. 내 동생이 9 6이로 구육이고 그럼 응. 나7살 차이 나는 거야 한살 올리지 못하고 보드 끼는 게 많다고 하도 못 보는 거 짜이잖아 이 당시에 소속사 사장이 데이트 몰랐지 우리 구슬의 세 번째 세첫 번째인 네. 네. 이게 벤님이에요 아 진짜? 네. 나 오늘 알았어 캐이된지 얼마 안 됐어 일주일 됐습니다. 근데 왜 좋아한다고? 아이 야 좋아하는데 순서가 있나요? <laughs> 그래, 뭐, 이제 멤버를 다다 외웠어요 누구죠? 소원, 소원. 뭐하는 사람이죠? 어 리더죠 <laughs> 네 그치. 누구죠? 은비 음, 잠깐만 기다려 뭐 어우 왜 저장공간이 부족하니? <laughs> 할말을 잃었잖아 어디 때문에 아왜나 때문이야 코피디님곧 오신다고 했는데 그렇지 말고 이렇게 할거예요 아니 근데 저희가 지금 급해요 코피디님이 지금 여기 서신다 그래 가지고곧 나가야 돼서 여기서, 여기서 표시를 받아서 이렇게 찍고, 저렇게 찍고 잠깐만 <laughs>